예, 선풍기입니다. 여름이죠. 선풍기인데 어, 지금 잘 돌아가죠. 잘 돌아가는데 회전이 안 됩니다.
그거 잃어버리면 안 돼요.
회전이 안 돼서 회전이 안 되죠. 회전이 안 돼서 뜯어보니까 뜯어봤습니다. 뜯어보니까 아, 그리고 뜯을 때 앞에는 뜯는 게 뭐 쉬운데 뒤에가 뒤에 요 뒤에 요 구멍이 있더라고요. 요 구멍에 어, 볼트를 풀어야지 풀리고요. 이 밑에를 보니까 밑에가 빠졌어요. 밑에 요 고정 핀인 것 같은데 요거하고 요거가 빠져 있더라고요. 아, 완전히 깨졌네요.
네?
깨져서 빠졌는데 요걸 어떻게 고정을 해 보겠습니다. 요걸 고정을 하면 어, 돌아갈 것 같습니다. 아, 보니까 원래 이렇게 어, 고정이 돼 있는 놈입니다. 고정이 돼 있는 놈인데 요 뒤쪽이 깨졌네요. 그래서 요거를 뭔가 잡아줄 수 있는 부분을 만들어서 어, 타이나 밴드 타이나 이런 걸로 어, 묶어줘 보겠습니다. 아, 여기를 묶을 거를 케이블 타이로 하려고 그랬는데 저희 집에 있는데 지금 여기 용인 본가여 가지고 없네요. 그래서 어, 대용으로 요 철사 덕후에서 요 전기줄을 전기줄 이거 굵은 걸로 전기 구리 어, 굵은 전기줄로 해서 요걸로 하려고 합니다. 우선 이렇게 전기 케이블로 임시로 이렇게 했는데 한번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아, 물론 이거 할 때는 코드 꼭 차단기를 내리던지 코드를 꽂고 해야 됩니다. 코드, 코드를 빼고 해야 됩니다. 저는 차단기를 내리고 했고요. 자, 차단기를 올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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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보겠습니다.
이스 방금
풍 돌아가고 있죠. 있고 회전을 했습니다. 아, 예. 일단 되는데 간섭은 없고, 네, 케이스에만 안 걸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금 잘라서 예, 정리를 하겠습니다. 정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수리를 하면 됩니다. 참고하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변서방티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